손매남 박사의 뇌 정신건강. 경기대학교 뇌심리상담 전문연구원 주임교수이시고 한국상담개발원장이신 손매남 목사님과 만나는 시간입니다. 목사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설날입니다. 아,
아, 벌써 또 구정이네요.
<laughs> 좋은 설날입니다.
음, 예,
어, 떡국도 다들 많이 잡수시고요. 올 한 해 하나님 주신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길 소망합니다. 네, 이제 뭐 우리 박사님은 세뱃돈 많이 주시죠?
감사합니다.
손, 손주들 주셔야 되고 제자, 제자들 와서 세배 안 합니까?
그, 저 많이 못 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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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어떤 분들도 그렇게 있고요. <laughs> 하자, 하다 주는 일들이 많으니까.
네.
음. <laughs>
<laughs> 이제 저 박사님 연세쯤 되시면 자녀분들이 오셔서 세배하고 세뱃돈을 거꾸로 아버님께 드리고 이러지 않습니까?
세뱃돈은 주지요. 어, 세뱃돈은 주는데, 그 세뱃돈이라고 하는 거는 사람마다 다 다르더라고.
네.
제가 물어보니까.
네.
어, 근데 그걸 갖다 규정을 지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면 적게 준 사람은 나쁜 사람이고, 조, 많이 준 사람은 좋은 사람이고.
<laughs> 아, 우리 아이들은 아무튼 한, 그, 만 원이라도 더 주는 사람을 좋아하니까.
어, 아, 그렇죠.
<laughs>
그래서 그 아이들 이제 자라날 때 보니까 세뱃돈을 안 주면 그 집은 안 가더라고.
네. <laughs>
그렇게 내, 나중에 보니까요.
네.
아, 그래서 아이들, 그래서 아이들을 어렸을 때 막 이렇게 막 돈을 많이 주는 그 습관을 저는 안 들이려고 노력을 합니다. 아이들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인데 그 아이에게 돈을 뭐 세뱃돈에서 많이 주면은 그 잘못된 교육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그 교육적인 차원이 좀 들어가 있, 가 있습니다, 저는.
네. 네. 자, 이제 설날 어디서 이 방송을 들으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설날이 되면 우리가 고향을 찾아가고 부모님을 찾아갑니다.
예. 야, 그렇죠.
이제 일종의 뭐 귀소 본능이라는 말도 하고 그러는데요.
음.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으신 것 같아요.
그렇죠.
어머니를 찾아가도록, 그리고 또 우리 영혼은 하나님을 찾도록.
자, 예.
이렇게 한 게 우리가 계속 다루고 있는 이 사회적인 뇌와도 연결되는 것 같아요.
그게 모성 본능이요, 모성.
예, 예.
예.
지난 시간에 박사님 해주신 말 중에 제가 참 기억에 많이 남는 게 어머니의 품속은 기지와 같다.
예.
기지라는 것은 안전하게 보호해주고 돌아가는 곳이잖아요.
예. 어, 예, 그렇죠.
비행기가 아무리 하늘을 날아다녀도 땅에 내려서 기지로 들어가야 안전한 거 아닙니까?
야, 예. 그렇죠.
<laughs>
그래서 부모는 안전기지여야 된다.
네.
엄마가 있는데 불안기지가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음.
네.
그 어머니 그들이 이제 아이를 그렇게 무섭게 하고 학대를 하고 이제 때리고 욕하고 그러면 그것이 아이에게 무서운 엄마, 나쁜 엄마로 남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어린 시절에 이런 사회적 경험, 다른 거 아니죠.
네.
사회적 경험이, 경험이라는 것은 다른 말이 아니거든요. 엄마와의 나와의 관계 속에 맺어진 경험, 이 경험이 좋았냐 나쁘냐에 따라서 아주, 아주, 아주 앞으로 수십 년 이후에 성인으로서의 모든 신경생물학적 환경을 다 어, 형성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린 시절이 그렇게 중요한 거는 바로 그런 이유입니다.
네.
음.
박사님, 근데 제가 항의를 하나 받았어요.
예. 예.
뭐냐면 왜 계속 엄마 얘기만 하십니까?
아빠 얘기도 해야 되는.
아빠는 책임이 없습니까?
아, 그렇죠.
아빠는 책임 없습니까?
아니죠.
<laughs>
이제 그게 이제 왜 그러는 거니?
네.
엄마가 양육자로서의 역할을 우리가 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네.
아이가 젖을 먹일라 해도 아빠가 젖을 먹일 수가 없잖아요. 어?
요즘, <laughs> 요즘 뭐 우유 타서 먹이니까.
어, 이제 우유 탓을 먹이니까 이제 그런 걸 생각해서 이제 그러는데, 에, 이제 일정 이 년 동안 특히 애착 형성이라는 거는요, 어, 어느 시기를 얘기한 거니 이 년 정도, 태어나서 이 년 영유아기, 어, 그리고 이제 성장하면서 이제 아빠든지 엄마든지 그거는 다 부모의 역할이 아이를 갖다가 최근엔요 때리는 것은 꼭 엄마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
네. 영유아기네요. 예.
아빠도 뭐 혼나게 할 수도 있고, 어떤 아이는 이제 뭐 지금은 아주 극한적인 그 어린 시절을 얘기하는데요. 이제 성장해 가면서 너무 아버지가 엄격하니까 어, 저희 상담소 오다가 쓰러진 사람도 있습니다. 너무 이제 엄격하게 모든 것을 뭐 이제 예, 규제를 하니까 그 아이 자아 기능이 무너졌다고 그런 거거든요. 자아 기능이 무너졌다.
네.
아, 그래서 자아 기능이 무너지면은 어, 결국 어떤 정신건강의 문제를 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송 들으면서 어, 요 시기는 아주 그 엄마가 젖을 먹이는 그런 시기, 시기다. 어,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사실 뭐 성경에도 그 어머니의 영향을 많이 받은 게 많이 나오는데 요즘 우리 청취자들이 많이 신청하는 찬양 중에 하나가 요게벳의 노래라는 찬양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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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목사님 잘 모르실 것 같은데 거기에 보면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 아이를 나일강에 이 갈대상자에 떠나보내지만 다시 그 아이를 안고 젖을 먹이면서 아이를 우리 하는 이야기라면 사회적 뇌 형성이 <laughs> 발달할 수 있도록 잘 양육하잖아요.
예. 밭, 그때 그 아이, 어, 갈대아 숲 상사에서 이렇게 깨낼, 꺼냈던 그 아이가 바로 이제 어떤 나이냐.
네.
그, 그것이 이제 세 달, 세 달, 삼 개월 된 어린입니다.
네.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뭐라고 그러냐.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랬잖아요.
네.
근데 그 아이하고 히브리어 단어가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 삼 개월 때 단어하고 잠언서 이십이 장 육 절이죠. 육 절에 그 아이, 아이라고 하는 그 단어는 똑같은 히브리어 단어예요. 그러니까 그 단어가 뭐예요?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러면 늙어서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라 그랬잖아요. 어렸을 때 그 세, 이, 삼, 요즘 와서 과학적으로 말하면 이, 삼 세 이하. 우리나라 나이가 참 어중쭉합니다. 이 나이 때문에 그런데 만 이 세거든요. 어, 이십사 개월이면 아주 정확하고요.
이십사 개월 이내. 네, 네,
그 나이를, 성경도 그 나이를 가르쳐 주는 거니까 아무래도 이제 엄마의 그 안전기지, 그것이 중요한 시기라는 거죠. 그때 우리가 나이가 먹어서 나중에 결국은 어, 큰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고, 그때 에, 어, 저, 애착 형성이 잘 된 아이는 대인관계가 이제 완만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예전에 우리 할머니들, 어머니들 아이를 많이 낳으셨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그렇게 낳으셨어도 그 아이들을 다 사랑으로 키우셨기 때문에 결국은 객지에 가 있든 어디 가 있든 오늘처럼 이렇게 설날이 되면 다 집으로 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그 아이를 많이 낳았다고 하는 것이 이제 모성적 관심이, 어? 모성적 행동이라고 하죠. 어머니, 어머니의 모성적 행동. 이거는 이미, 어, 신경생물학자들이 다 밝혀진 이론입니다.
네.
나이가 사십이 넘어서 우리가 아이를 하나 낳잖아요.
네.
그러면 엄마의 사랑이 아이에게 전달되고 자신에게도 유전자가 좋은 유전자, 후성 유전자가 나오고요. 아이에게도 서로 다른 유전자, 후생적 유전자가 나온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머니가 사십 세 이후에 아기를 낳는다. 그러면요, 어, 우리가, 어, 백 세까지 살 수 있는 그, 어, 확률이 사 배 정도 더 높다고 하는 거죠.
확률이, 예. <laughs> 그렇군요.
그것은 호르몬의 관계에서 지난 날은 표현했는데 그것이 모성적 관심이라는 거죠. 그래서 호랑이도 보니까, 어, 호랑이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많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호랑이가 남자가 길르는 호랑이는 오래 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모성적 관심이라는 것이 이제 그래서 더 확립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를 쓰다듬어 주고 또 어린 아이를 갖다가 어 이렇게 같이 얘기해주고 공감해주고 아무래도 이제 그것이 그 역할을 아이 때는 누가 하느냐? 엄마가 하죠. 아버지가 하는 것이 아니라. 예, 아무래도 이제 요즘은 사회가 많이 변화됐으니까요. 이걸 들으면서도 방송을 들으면서도 어, 아빠의 문제도 있죠. 그러나 이제 이 세 영유아기 때는 어머니의 관심이 모성적 관심이라고 하죠. 모성적 관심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네. 지금 뭐 아주 그 솔깃한 말씀을 <laughs> 하셨는데 늦둥이를 낳으면 어, 아이도 아이지만 엄마에게 이 후생적 요소를 발현을 시켜서 엄마가 더 정신적이든 육체적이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유전자가 바뀐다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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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성 행동이 어떻게 했느냐, 모성 행동의 양에 따라서, 양이라는 건 질도 포함되어 있는 거죠. 어, 모성 행동의 양에 따라서 구백 개 이상의 유전자가 다르게 발현된다. 어, 그렇게 보고 후생 발현에 대한 유전자가 요즘 와서 발견이 됐습니다.
아,
그만큼 에, 중요하다는 것이죠.
네.
그리고 이제 또 아이에게도 그 후손 유전자가 아이에게도 나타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아니, 엄마가 때렸든 아빠가 때렸든 그 역할은 다 마찬가지입니다. 아이에게 무서운 아빠로 등장을 한다든가, 그러니까 무서운 양육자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음, 엄격하게 얘기하면 어, 무서운 양육자로 이 아이를 어, 길렀다 그러면은 어, 그 아이에게는 에, 다시 말하면 이제 무섭고 학대받을 때 그 뇌는 어, 나중에 그 어, 어린 시절에 받았던 그 대인관계, 사회적인 뇌가 어른이 돼서도 그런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런 것이 이제 스트레스가 되면 세포 증식이나 신경 가소성도 억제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어릴 때 엄마와의 관계가 참 좋았던 애들이 애착 도식이 아주 이제 좋아진다고 하는 것이요.
네.
그래서 그 양육의 경험이 우리의 뇌 구조물과 성, 어, 성숙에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엄마가 아이를 양육하는 것은요, 어머니의 관심과 축복입니다.
네.
그리고 아이가 받은 사회적 뇌 기능 형성의 축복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신생아들 감정적 조율은 아이를 쓰다듬어 준다든가 껴안아 준다든가를 통해서 이루어지고요. 이렇게 생후 이 년 동안의 이 사회적 뇌의 형성은 부모와 아이의 뇌, 특히 오른쪽 뇌가 많이 발달합니다만, 특히 이제 이 년 동안 뇌는 그렇게 이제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손매남 목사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청취자 여러분, 남은 어, 설날도 평안하시고요. 어, 무료 상담 전화는 팔팔사 칠오구공 번이고요. 유튜브에서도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